안녕하세요. 1월 9일부터 청약 예정인 평촌 센텀퍼스트에 대한 모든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평촌 센텀퍼스트는 경기도 안양시 호계동에 위치해 있어요. 세대수는 2886세대이며 1288세대만 일반 분양합니다. 주차대수는 세대당 1.5세대입니다. 평촌 센텀퍼스트가 위치한 호계동 인근에는 구축아파트, 신축아파트, 청약 중인 아파트가 있어요. 다음으로 교통환경을 살펴볼게요. 범계역은 차량 5분 거리로 가장 가깝습니다. 그 외에도 차량 10분대의 금정역과 평촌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정 IC, 석수 IC, 평촌 IC도 가까이 있습니다. 교육환경으로는 덕현초와 평촌공업고가 가까이 있으며 덕현초등학교는 도보 2분 거리로 가장 가깝습니다. 자연환경으로는 갈산어린이공원과 샘마을공원이 가까울 뿐더러 롯데백화점, 뉴코아울렛, 롯데시네마, CGV, 대학병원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기준으로 분양가는 약 10억 7,200만 원이며 평당 가격은 약 3,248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770만 원부터 1,600만 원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4타입 당첨 시 계약금은 약 1억 866만 원이 필요합니다. 평촌 센텀퍼스트의 주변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84타입 기준으로 8억 후반에서 10억 후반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청약지의 평당가는 3,248만 원으로 가장 높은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의 수요와 입주량을 살펴볼게요. 2023년부터 2024년은 수요 대비 입주 물량 과잉 상태이며 2025년은 입주 물량 부족 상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주민들의 의견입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했는데 25평이 전체적으로 구조가 잘 빠졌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청약지 인근의 지하철이 언제 생길지도 모르고 위치도 애매해서 교통편이 좋은지 잘 모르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청약지 인근에 기피시설이 있어 걱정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다는 의견도 있었으며 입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평당가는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청약 일정은 1월 9일부터 특별공급 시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말고 청약 신청해보세요. 감사합니다.